그만 울어. 그만 울어. 미안해. 그만 울어. 그만 울어. <laughs> 안녕하십니까, 영달팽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 SCP 087. 어, 뭐야? 계단? 나 여기서 내려온 건가? 끝이 안 보이는데? 계단이? 그냥 어두운 건가? 어, 뭐 피가 있어 시작부터? <laughs> 예? 그, 이거 내려가면 돼요? 내려갑니다. 어우, 피가... 조명이 있고요. 뭐 이쁘게 생겼다. 이거 그거 아니야? 그 교회 창문에 있는 거? 할머니 집에 있게 생겼네. 아! 아, 아, 저, 뭐야. 아, 얘가 이거 스위치야? 어, 뭐야? 어, 아니네. 밑에 스위치네. 여러분들은 SCP에 대해서 알고 계십니까? 제가 들은 걸로는 사실, 가로 열고 사실은 아님, 가로 닫고 미국 지하 벙커에 우리들이 모르는 괴물들을 미국이 관리하고 있다. 그것이 바로 SCP 재단이다. 로 시작해서 사람들이 이제 그 괴담에 추가로 말을 덧붙이는 거예요. 사실 그 SCP 재단에는 이런 괴물이 있대 하면서 괴물의 번호를 붙이기 시작합니다. 바로 이 계단처럼 말이죠. SCP 087, 그냥 계단 모양을 하고 있는 괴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괴물이 되게 많더라고요. 어, 뭔 소리? 오오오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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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 뭐야? 발이야? 오, 뼈가 튀어나와. 오, 예. 이거 왜 벽에? 뭐죠? 어우, 뭐야, 이거 발소리 뭐야? 오, 점점 가까워진다. 어, 점점 가까워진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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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위에서 나는 소리 같은데? 어. 갑자기 불 켜졌어. 어, 손전등 있다. 어. Get out of here. 여기서 나가. 아! 아! 미치겠네 이거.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손전등.
어, 됐다. <laughs> 개 깜짝 놀랐네. 어, 아니 진짜 깜짝 놀랐네. 이거 손전등을 비춰도 안 보여. 뭐 구멍이 있는데? 어우, 뭐 나오는 거 아니야? 이 자식아. 어? 어, 누가 뒤에서 미는 거 아니야? <laughs> 안 가, 안 가, 안 가. 어, 너무 궁금하다, 근데. 어, 저거 뭐야? 버튼 아니야? 뭐야? 전화? 예? 상호작용은 없네요? 또 내려가요? 어, 이, 어! 어! 뭐야? 예? 어, 뭐야, 뭐야? 어. <laughs> 아이, 무서워. 무서워. 나 갈래. 뭐야? 어, <laughs> 저 왜 저래? 그만해. 꺼, 꺼, 꺼. 어, 껐다. 아니, 여기 시신이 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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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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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 어우, 이게 뭐야? <laughs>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누가 에이에스엠알. 어, 집을 수가 있는데? 어, 뭐야? <laughs> 눈부시겠다. <laughs> 어, 내 친구야. 어, 또 구덩이가. 너가 한번 갔다 와봐. 어, 어, 뭐야? 운다. 아, 아, 여자였나봐. 어, 미안해. 어, 미안해. <laughs> 어, 미안해. 일부러 그런 건 아니었어. 웃는 거야, 우는 거야. 어, 미안해, 미안해, <laughs> 미안해. 나 해코지 하는 거 아니야? 아! 아! 누가 뛰어요? 아! 어, 어, 머리 또 있다. 어, 아까 그 머리 아니야? 미안해. 다시 데려갈게. 그만 울어. 그만 울어. 미안해.
그만 울어! 그만 울어! <laughs> 아, 저, 저, 아, 저, 아, 미안, 아, 미안해. 아, 나도 모르게. 아. 오, 오, 시신이 이제 두, 두 채가. 아, 시신은 두 구라고 하나? 어, 울음을 그쳤다. 뭐야, 몸을 찾아갔나? 아, 이게 네 몸이야? 아, 그럼 여기 있어. 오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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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뭔 소리야? 뭐야, 고문할 때 쓰는 기구 아니야? 이게 왜? 아니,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야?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왜 뭐 안 나와? 안 나오니까 더 이상해. 뭐예요? 이 자식아 뭐예요? 어! 이 자식아 또 내가 못 볼 줄 알았지? 너 어차피 어, 없어질 거잖아. 괜히 겁주고 그래. 아!